네, 안녕하세요. 한국어 한 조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선생님.
저는 전 선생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한국어 한 조각 선생님들이 직접 쓴 대화로 중급 한국어를 공부해 봅시다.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 오늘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할 거예요.
어, 어떤 이야기요?
어, 요즘 한국의 연애 프로그램이 인기가 많잖아요. 선생님도 연프 봐요?
넷플릭스의 솔로 지옥이나 어, 나는 솔로 같은 여자와 남자의 관계를 다루는 프로그램이죠. 저 엄청 좋아해서 다 챙겨봐요.
<laughs> 저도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좋아해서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되는 것, 사귀는 것인 연애, 그 중에서도 내가 좋아하는 이성 타입, 이상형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네, 이성은 서로 성별이 다른 거죠. 저희가 여자니까 남자, 만약에 남자라면 여자를 말해요.
음, 재밌겠네요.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선생님, 제가 오늘 이상형에 대해 이야기한다고 했잖아요.
네, 내가 좋아하는 이성 스타일, 내가 좋아하는 타입인 이상형이요.
맞아요.
음.
선생님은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이상형이 뭐예요?
사실 어렸을 때는 키가 크다거나 어깨가 넓다거나 쌍꺼풀이 있다거나 또는 얼굴이 하얀 것처럼 어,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했었는데요.
음, 지금은 바뀌었나요?
아, 아무래도 지금은 이제 외모보다는 성격이 저와 잘 맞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말도 잘 통해야 하고요.
어, 맞아요. 말이 잘 통하는 것, 대화가 잘 되는 게 정말 중요하죠.
음, 음.
그리고 성격이 너무 달라서 안 맞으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선생님은 결혼하셨잖아요. 남편분 어떻게 만났어요?
아, 저희는 같은 학교를 다녔어요. 어느 날 같이 수업을 들었는데 그 사람이 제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어머,
그래서 관심이 있다고 저에게 말하더라고요.
어, 선생님한테 첫눈에 반했나 봐요.
음. 아, 저를 보자마자 어머, 사랑해. 너무 예뻐. 첫눈에 반한 건 아니에요. 그게 처음 만난 날이 아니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얼마나 연애하고 결혼한 거예요?
음, 팔 년 정도 만났어요. 음, 팔 년 연애하고 결혼했어요.
와, 지난번에 결혼 사진 보니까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대화에서는 지훈 씨가 수진 씨가 좋아하는 타입 이상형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어, 수진 씨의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 잘 들어보세요.
수진아, 이상형이 어떻게 돼?
글쎄, 나랑 말이 잘 통하고 성격이 맞는 사람?
그래? 지난주 독서 모임에 나랑 같이 온 내 친구 기억나? 걔가 너한테 관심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준호 씨가? 전혀 눈치 못 챘는데.
걔가 너한테 첫눈에 반했나 봐. 너 보고 무지 귀엽대.
아, 그렇구나. 그런데 내 머릿속엔 온통 취업 생각뿐이야.
그래? 둘이 잘 어울릴 것 같았는데 아쉽네.
나도 연애하고 싶은데 지금은 마음의 여유가 없어. 미안해.
네, 수진 씨의 이상형은 어떤 사람이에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먼저 같이 이야기할 때 대화가 잘 되는 사람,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요.
어, 두 번째는 나와 성격이 비슷한, 성격이 맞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훈 씨가 수진 씨의 이상형을 왜 물어봤어요?
지훈 씨의 친구 준호 씨가 수진 씨에게 관심이 있어요.
아, 준호 씨에게 수진 씨를 소개해주고 싶은가 보군요.
네. 어, 그런데 준호 씨는 수진 씨를 어떻게 알게 됐어요?
어, 지훈 씨하고 수진 씨가 독서 모임을 하는데 거기에 지난주에 준호 씨가 왔어요.
네. 그때 준호 씨가 수진 씨를 딱 처음 보고 사랑에 빠졌어요. 첫눈에 반했어요. 수진 씨가 너무 귀엽대요.
음, 수진 씨는 어때요?
그런데 수진 씨는 요즘 취업 생각만 해요. 다른 생각, 연애를 생각할 여유가 없어요.
그렇군요. 취직을 준비해서 바쁜가 봐요.
네. 지훈 씨는 두 사람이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조금 아쉬워하네요.
그렇군요. 네, 그럼 오늘 대화에서 나온 문법을 공부해 볼까요?
네, 오늘의 문법입니다. 명사 보고입니다.
네, 대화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너 보고 무지 귀엽대.
준호 씨가 지훈 씨에게 수진 씨가 정말 귀엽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이 말을 수진 씨에게 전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너 보고 귀엽대.
수진 씨한테 귀엽다고 말했네요.
네, 맞아요. 오늘 공부할 문법은 명사 한테와 비슷한 문법이에요.
음, 보고와 한테 다른 점이 있나요?
네, 한테와 보고는 서로 바꿔서 사용해도 되지만 그러면 안 될 때가 있어요.
음, 함께 사용하는 동사나 상황이 조금 다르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 문법의 명사는 뒤에 말하는 동사의 대상, 즉 그 동사를 받는 사람을 말해요.
음, 연습하면서 더 배워볼까요?
네, 좋습니다. 먼저 한테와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 오늘 저녁 식당 예약했어요?
어, 네. 현 선생님이 저보고 예약하라고 해서 제가 했어요.
아, 현 선생님이 전 선생님한테 예약하라고 했군요.
어, 하나 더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 선생님, 뽀빠이와 올리브 아시죠?
음, 알죠.
어, 올리브가 막 위험할 때 뭐라고 해요?
뽀빠이 도와줘요! 라고 하죠.
네, 맞아요. 뽀빠이 보고 도와달라고 해요. 뽀빠이한테 도와달라고 해요.
아, 뽀빠이 보고, 뽀빠이 한테 이렇게 같이 사용할 수 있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보고와 한테가 어떤 점이 다른가요?
어, 한테는 누구한테 말하다, 시키다, 누구한테 전화하다, 주다, 팔다, 보내다, 묻다 등 대부분의 동사와 사용할 수 있어요.
음, 그럼 보고는요?
보고는 이런 동사와 바로 사용할 수 없고 뒤에 간접 화법이 와요.
음, 어떻게요?
누구 보고 뭐라고 하다, 누구 보고 는다고 하다, 누구 보고 자고 하다 등 간접 화법과 같이 사용하면 돼요.
아, 조금 어렵네요. 그럼 우리 연습해 볼까요?
음, 네, 어, 친구가 저한테 말했어요는 되지만 친구가 저보고 말했어요는 어색해요.
음,
친구가 저보고 예쁘다고 말했어요. 이렇게 뭐라고 말했는지까지 함께 이야기하면 돼요.
전화하다 동사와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네, 제가 수진 씨 보고 전화했어요.
음, 아니요. 제가 수진 씨 보고 전화하라고 했어요. 제가 수진 씨 보고 전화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간접화법과 사용해 보세요.
네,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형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
어, 여러분의 이상형은 뭐예요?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같이 이야기해봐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생각하면서 대화 연습을 해보세요.
네, 대화를 다시 들으면서 따라해보거나 쉐도잉 연습도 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수진아, 이상형이 어떻게 돼?
글쎄, 나랑 말이 잘 통하고 성격이 맞는 사람?
그래? 지난주 독서 모임에 나랑 같이 온 내 친구 기억나? 걔가 너한테 관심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준호 씨가? 전혀 눈치 못 챘는데.
걔가 너한테 첫눈에 반했나 봐. 너 보고 무지 귀엽대.
아, 그렇구나. 그런데 내 머릿속엔 온통 취업 생각뿐이야.
그래? 둘이 잘 어울릴 것 같았는데 아쉽네.
나도 연애하고 싶은데 지금은 마음의 여유가 없어. 미안해.